안녕하세요. 이공이사 미스코리아 윤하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이공이사 미스코리아 이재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이공이사 미스코리아 박나현입니다.
어, 나오기 전에는 그냥 진짜 예쁜 사람만 아름답다고 생각했는데 이제 나오고 나서 제가 뽑힌 이유를 좀 생각해 봤었어요. 근데 저보다 예쁜 친구들이 진짜 많았거든요.
겸손.
근데 진짜 왜 내가 뽑혔을까 생각해보면 뭔가 저의 행실이나 뭐 가지고 있는 가치관이나 저의 인생을 돌아봤을 때 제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가 좀 보였으니까 뽑혔다고 생각하거든요.
인성까지 예뻐버렸다 그냥. <laughs> 저는 이제 약간 전에는 솔직히 남들이 나를 예쁘게 보느냐 안 보느냐 거기에 좀 초점을 맞춰서 아름다움을 생각했던 것 같은데 요즘에는 오히려 내가 진짜 생각하는 나에 대해서 많이 좀 진짜 오히려 바뀐 것 같아. 이게 약간 어, 모순적일 수도 있는데 사실 대회가 남들한테 보여지는 대회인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생각이 그렇게 바뀌었어.
아, 너무 진지하게 말해줘가지고 <laughs> 저는 그냥 예쁘면 예쁜 거라고 생각해요. <laughs>
이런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아름다움이 유지가 되는 거죠.
저희가 다섯 명이서 밥을 자주 먹잖아요. 그럼 저희가 키도 크고 아무래도 좀 튀어요. 밥집 딱 들어갈 때 사람들이 약간 이 시선이 좀 느껴지거든요. <laughs> 그럴 때 좀 느끼는 편?
아, 예쁘구나.
음. 어, 좀?
저는 예고를 다녔는데 예고에서 여자 후배들이나 선배들이 저를 진짜 좋아했어요.
여자, 여자한테 인기가 많았다.
그래서 어, 나 좀 예쁜가 생각했는데 그래도 여자들만 좋아하니까
아. 남자는 좀 다가기가 힘들었나 보다.
그렇다고 해주죠.
어. <laughs>
나 살면서 예쁘다고 느꼈던 적? 오늘?
졌다.
아, 오늘 좀 어, 인정? 아, 인정? 오케이, 오케이.
나?
아, 윤하영?
<laughs> 오늘 이거 맞아, 컨셉?
윤하영.
어, 좋아, 좋아.
저는 약간 조화라고 생각하는데요. 뭔가 아름답다고 느껴지는 게 조화롭기 때문에 아름답다고 생각해요. 저는 뭔가 눈 크고 입
어, 맞아.
어, 맞는 것 같아.
크고 이렇게 하는 것보다 어, 얼굴 진짜 조화롭게 예쁘다.
음.
이게 최고의 칭찬인 것 같아요.
오, 맞는 것 같아. 오.
어, 너무 조화롭게 예쁘다.
근데 진짜 조화롭긴 해, 진짜. 나는 건강함.
건강, 어, 그것도 중요, 중요하죠.
뭔가 그 생기 있고, 뭔가 그 에너지 있고 그런 거?
어, 맞아, 맞아, 맞아.
약간 눈도 막 안광이 빛나고 약간 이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아름답다.
어, 맞는 것 같아. 눈에서 이제 보이잖아.
어, 어, 어.
아우라가.
어, 어, 맞아, 맞아.
솔직히 성형 많이 했냐? 아, 이 질문이 진짜, 아, 진짜 살면서 대회 전에는 한 번도 들어본 적 없는 질문인데 대회 끝나고 나서 진짜 살면서 이렇게 많이 들어본 적이 없는 것 같아.
저, 저 중학교 때 사진 있습니다, 인스타에. <laughs>
진짜 억울합니다. 저희 다 똑같이 생겼다는 말 진짜 많이 듣는데 진짜 이 클로즈업 해주시죠, 이렇게. 진짜 다르거든요. 저는 너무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게 저는 발레를 좀 오래 했는데 사람들이 저한테 자꾸 우아하다고 하는 거예요.
음.
근데 나는 왜 나는 나 완전 헐랭이잖아. <laughs> 근데 왜 자꾸 나한테 우아하다고 하지? 어. 생각했는데 이런 손 쓰는 거나 시선이나 어, 그런 게 되게 만들어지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그렇게 나와서 아우라가 좀 그렇게 나오는 것 같아.
만들어졌어. 후천적이다.
음.
나는 다이어트가 그래도 필요하지 않나는 어, 그런 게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긴 해, 솔직히.
아, 윤곽 같은 것도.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렇다고 막 성형을 진짜 막 많이 하고 수술을 많이 하고 이런 거랑은 난 다른 얘기라고 생각하는 게 뭔가 사실 이제 머릿결, 그리고 피부에 나는 광, 그리고 자세 교정, 그리고 운동도 어쨌든 내 몸매를 가꾸는 것기도 하지만 그 정신을 가꾸는 거라고도 생각하거든. 그런 게 진짜 사람한테 예쁜 게 아니라 예쁜 걸 넘어서 아름다움이 나오는 거는 그런 노력들이라고 생각을 해서
근데 나는 아무리 다이어트를 해도 여기 턱살이 안 빠지는 거야.
이 땀은 원장님한테 여쭤볼게요.
저는 남들 모르게 어? 너, 어, 너 예쁘다.
너 뭐 했어? 응, 응.
좀 뭐 달라졌다. 이 정도이지 않을까 싶어요.
어, 어, 어.
뭔가 붓기가 이렇게 있, 있다기보다는 뭔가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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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좀 더 예뻐졌지?
눈이 왜 예쁘지? 어, 왜 예쁜 거지?
이렇게 드는 어.
약간 이런 느낌으로.
그러니까 나만의 비법 같은 느낌.
사적으로.
음, 음.
뭔가 약간 시술 보톡스를 하나 맞았는데 어, 너 살 빠졌어? 라는 얘기를 듣는 약간 그런 느낌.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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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럴 때 기분 좋지.
태어난 김에 관리하자. 태관리.
파이팅!
뭐야, 누구야? 아.
저 거울 진짜 많이 봐요. <laughs>
실제로 많이 봐요. <laughs> 이제 하영이가 다 같이 이제 샵을 가는데 끝나면은 항상 이제 셀카를 음. 열심히 찍고 바로바로 이제 올리는.
응, 오늘 나 괜찮네.
어, 근데 진짜 예쁘니까 가능하지 않나.
짠.
뭐야?
저는
아,
어, 나야?
어, 나연이. 왜냐면 나연이는 뭔가 항상 어, 자기가 이 부분이 마음에 안 든다면 다음 시간에 뭔가 고쳐오는 느낌?
음, 맞아.
어, 진짜?
맞아. 그리고 나연이는 그냥 진짜 그냥 일상이 노력파예요. 맞아. 항상 뭔가 고치려고 하고 그리고 뭔가 항상 예쁘게 말하고 근데 그런
응, 응,
어.
피나는 노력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는 거라고 생각하거든.
응.
나는 근데 그런 게 없어가지고 널 보면서 항상 배워.
아, 진짜? 오.
근데 왜 너는 윤씨라고
왜 나인데? <laughs> 왜냐면 내가 한, 이제 약간 되게 인상 깊었었던 에피소드가 있는데 하영이가 몸매 관리를 항상 그냥 습관화처럼 하는 걸 내가 옆에서 많이 들었던 것 같아.
음. 음.
이제 약간 식단 같은 거?
음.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아, 어, 그래서 약간 근데 난 그런 걸 좀 못하는 편이거든.
그렇긴 해. 어.
그래가지고 멋있다고 생각을 많이 했었어.
근데 나는 하영이라고 안 적은 이유가 몰래라고 하셔가지고 하영이는 그냥 다 드러나.
아, 아, 그렇긴 하지.
<laughs> 나 운동하고 있어. 나, 나 힘들어. 근데 그게 진짜 귀엽거든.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난 하영이를 안 적었어. 뭐야?
어, 근데 우리 약간 전체적으로 좀 비슷, 비슷하다.
느낌이 비슷하다. 근데 정답이 좀 있는 느낌이야. 뭔가 지금도 약간 젊게 물론 이쁘지만 약간 사모님처럼 예쁘세요.
어, 맞아요.
<laughs> 그래서 오십 대에 대해서도 너무 약간 아름답게 예쁘실 것 같아요.
어, 어, 나, 나랑 똑같아, 이유가.
어, 어, 어.
고등학생 때부터 이 얼굴이었는데 스물 지금 일곱 됐는데 이 얼굴이면 오십 대 때 또 이 얼굴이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그랬거든요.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진짜?
어, 진짜?
아, 진짜.
어, 일단 저는 나현이를 선택한 이유는 솔로지옥이 어쨌든 그 일주일 동안 막 자기가 막 화장도 하고 셀프로 하고 이래야 되잖아요. 제가 나가면 그냥 새 걸로 다닐 것 같아요. <laughs> 포기하고.
어, 나도.
그래서 아, 나현이가 적합하겠다. <laughs>
어, 야, 이유가 되게 합리적이다.
저는 하영이가 그냥 막 이런 걸 잘하잖아요. 근데 진짜 잘할 것 같고 나연이는 너무 단정한 느낌이어서 뭔가 하트 시그널에 나, 더 적합하지 않나.
내가 하영이를 선택한 이유는 나도 성격적으로 뭔가 그 솔로 지옥이 잘 어울려.
음, 맞아. 그냥 너무 내가 시청자라면 하영이가 원픽일 것 같아.
좀 약간 거친.
아, 그치, 당연하지.